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regroup south 빼, south 빼.
아, 디마, 디마 했어, 디마 했어,
South 빼, regroup 빼, regroup.
빨리 와줘, 빨리 와줘.
마검이 어딨어?
나 중간 라피드.
라피드?
마감이 없이 해야 돼.
다음 또 엔더블유 한 번 더.
좀 더 입구 쪽으로
엔더블유 세 번.
블루다 디마, 블루다 와서 디마. 어, 블루 와서 디마. 이거 가시 하나 볼 거야, 가시. 가시 한번 보자.
가시 잘라, 가시 잘라. 내가 보고 있어.
어, 쓰리, 투, 원. 아우, 야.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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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니야, 다시, 다시 넘어가, 다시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빼셈, 빼셈.
넘어가서 푸던 먼저 하자. 마검이 어디쯤?
나 이제 넘어가. 엔더블유.
오케이, 우리 좀만 더 빨자. 더, 더 와봐, 더 와봐. 마검이 합류시키자. 평지라 살짝.
얘네 디펜한테 오펜 본다.
어?
원인게이지 썼음.
어, 이게 있었어, 쟤네.
붙어봐. 오케이, 오케이.
여기 도- 동굴이야?
얘네 그냥 덮, 덮거든.
오케이, West 가자. West 가자. 쓰리. 안쪽에 온 거 봐봐. 안쪽에 온 거. 쓰리, 투, 원. 이거 heavy랑 디펜, heavy 디펜. 안쪽에 온 거 봐줘. 이거 이거 봐줘. 우리 옵차, 옵차 켜. 우리 south로 full kiting, full kiting. South로 full kiting. South로 full kiting. South로 full kiting. 디펜도 와줘. 디펜도 와줘.
계속 본다.
어, 와줘 와줘.
데몬, 데몬.
디펜 이거 주디 깔고 언덕 위로 올라와. 우리 언덕 위로 올라와봐. 얘들아, 얘네 덮는 조합이거든.
필요 없어.
얘네 덮는 조합이야. 언덕 위로 올라와. 언덕 위로 올라와. 우리 딜쿨 몇 초?
렐레몬.
이거 이거 봐, 고개 돌려. 아, south 쪽 봐. 우리 healer 쪽 볼게. Healer 쪽. Healer 쪽 볼게. 이거 west south knight 빠지면 어때? Knight 빠지면 어때? 안쪽 타. 탱 봐, 탱 봐. 쓰리,
우리 그거 없다.
쓰리, 투, 원. 이거 탱 봐줘, 탱 봐줘. 이거. 이거 피클래? 피클래?
아무것도
와, 나.
플람이 죽었어 벌써? 어, 나 South 한 번만.
대장간한테 계속 마킹만
어, south로 full 해봐. South로 full kiting 해봐. South로. South full kiting. 나 heal up 한번 가능하니 얘들아? 아, 제작판 졸라 짜증나네. 어, 쭉 와봐, 쭉 와봐, 쭉 와봐. 더 와줘, 더 와줘, 더 와줘. 블루다 보면 갈리지 말고 와줘. 이거 오 초 뒤에 한번 밖에, 오 초 뒤에 한번 밖에. 딜러들 한번 박아줄게, 이거. North로 한번 고개 돌려볼래? 바로 쓰리, 투, 원. 이거, 이거. 뒷라인 다 물었어, 뒷라인 다 물었어. Nice, 제발.
안 들어갔다.
Heal 받고 와, heal 받고 와, heal 받고 와, heal 받고 와. 우리 heal up 한 번만 해줘, heal up 한 번만 해줘. 제발. Heal up 한 번만 해줘. West, 다시 에스더블유 빼, 에스더블유 빼봐, 에스더블유로. 에스더블유 regroup, 에스더블유 regroup. 에스더블유 regroup 한 번. Regroup 한 번 해줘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 다 왔어. 우리 뒤 한 번 다 박아볼게요. 우리 노스, 우리 첫 라인 볼 거야, 첫 라인. North로 붙어봐. 쓰리. East 볼게, east. East. 최대한 붙어줘야 돼. 어쩔 수 없어. North로 갈게. 쓰리, 투, 원. 이거 탱? 탱 봐봐, 탱 봐봐, 탱 봐봐. 박아줘, 박아줘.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오케이, 오케이. 다시 south, 다시 south 쭉 빼, south로 쭉 빼, south로 쭉 빼. Choke 한번 잡자. Choke 한번 받자. South로 쭉 빼. 이거 뒤 큐더블 안 해도 되니까 쭉 빼봐, 쭉 빼봐, 쭉 빼봐. South로 쭉 빼줘. 쭉 빼줘. Regroup 먼저 하자. 여기 아웃포인트 좁은 데에서, 좁은 데에서 healer 살려주고, healer 커버해주고. 오케이, 여기 블루다까지 와줘.
됐어, 이제 갈렸어.
블루다까지 더 빨아. 어, 블루다까지 더 빨아, 더 빨아. 이쪽에서 볼 거야. 더 빨아줘. 오는 거 볼 거야. 오는 거. 오는 거, 오는 거 볼 거야. 오케이, west 엔더블유 간다. 엔더블유 쓰리, 투, 일. 아이고 잠깐만, sorry sorry. West 한번 보자. West 안쪽에 온 거 보자. 안쪽에 온 거. 삼, 이, 일. 이거 피클랩, 이거 피클랩, 이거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south로 더 빼볼래? South로 더 빼볼래? 다시?
폴리 mana 없어요.
초크로 다시 빨아봐. 초크로 다시 빨아봐.
폴리 mana 없어.
갈린다. 오케이, 아 이거 갈리는데. 어, 세스 공격 쭉 빼. South로 쭉 빼. 우리 south 성 아래쪽에서 regroup 할게. 성 아래쪽에서. 성 아래쪽에서 regroup 할게. 성 아래쪽에서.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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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이거 디펜 한 번만 해줘. 디펜 한 번만 해줘. 더 빼, 더 빼, 더 빼. 우리 오른쪽 얘들아 합류해야 돼. 오른쪽 얘들아 합류해야 돼. 합류해야 돼.
빨리 와줘, 빨리 와줘.
도와줘, 도와줘. 와줘, 와줘. 이거 에, west 한번 볼 거야. West 한번 볼 거거든. West. 딜 박을 수 있어?
맛, 맛있게
West 한번 볼 거야. West 한번 보자. West 삼. 탱, 탱 봐줘. West 삼, 이, 일. 이거 탱, 탱, 탱 봐줘. 탱 봐줘. Nice, nice. 마무리. 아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펜, 디펜, 디펜 줘요. 디펜 줘요. 다시 south로 빼. 탱 봐줘. 얘들아, 탱 봐줘. 에스이. 에스이로 빼봐. 에스이로. 에스이. 아웃포 모서리 south. 아웃포 south로 하자. 아웃포 South.
나나야 빼야 된다. Heal 받아.
아웃 south로 하죠.
아, 잠깐 잠깐만.
나나 빼야 돼. 나나 빼야 돼. 여기 regroup, 여기서 regroup. 나는 heal 한번 해줘. 주디에서 heal 한번 해. 주디에서 heal 한번 해.
나나 나나 heal 좀, 나나 heal 좀, 나나 heal 좀.
어, 그 다음 얘네 오는 거 한번 볼 거야. West 한번 볼 거야. West. 아, 근데 이거 디펜 해야 돼. West. 안 돼, 안 돼.
했어, 했어.
이거 west 봐봐. West 삼, 이, 일. 이거, 이거, 이거 피클랩, 이거 피클랩. 이거 피클랩. 녹여줘, 녹여줘, 녹여줘.
오우 씨.
다시 regroup, east regroup. East로 와봐. East, east. East에서 heal up 해줘. East에서. East에서 이거, 이거 탱 라인 한번 보자. 탱. 탱 무는 거 한번 볼게. East로 와봐. 딜 east, 딜러들 east로 와봐. 오 초 뒤에 갈게. 어, 왼쪽에 오는 거 막아줘봐. 우리 N, 엔 이로 와가봐. 엔 이로 walking, 엔 이로 walking.
나온다, 나온다.
엔 이로 walking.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이거 우리, 우리 healer 쪽 봐줘.
우리 투딜이야, 안 돼.
Healer 쪽. 투딜이라?
나온다.
오케이, 이거 한번 물어줄게. 쭉 빼. 달리기 쓰고 쭉 빼. 알았지? 달리기 쓰고 쭉 빼. 도망가. East로 도망가. East로 도망가. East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딜 박지 말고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우리, 우리 블루.
애들 디마, 디마, 디마,
East East back. 얘네 다 내렸다. 아, 물리겠는데?
그아 PVP on top. PVP on top.
블루다까지 제발 물리지 마. 불- 블루다 디마, 블루다 디마. 최대한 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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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두두 괜찮아, 두두 괜찮아, 두두 괜찮아, 두두 괜찮아.
하고 앞라인 물 거야. 앞라인 바로. 얘 heavy 있지. 삼, 이,
Food, food, food.
이거 두 마리, 두 마리 물어.
Food에 옵차.
물어봐.
Nice.
어, 푸드에 옵차해. 그 다음에 푸드에 옵차. 바로 디펜 준비. 디펜 준비. 상계. 상계, 상계.
노노,
얘- 얘는 얘는 이제 온다. 얘네 디펜, 디펜 준비. 이제 디펜. 디펜 준비. 디펜, 디펜, 디펜.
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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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로.
디펜, 디펜. 오케이, 오케이. 딜러쿨 말해줘야 돼. 우리.
비킬.
우리 앞 앞쪽에 있는 거 볼 거야. 그액 볼게. 앞쪽에 있는 거.
렐름 오 초.
이, 일. 이거 그액 봐봐. 그액.
커마.
어, 씨, 이거 하나 녹여. 이거 하나 녹여줘. 녹여줘. 왜 너 못 녹여? 오케이. 에스이로 빼. 에스이로 빼. 상기하면서 빼. 에스이 상기하면서 빼요. 에스이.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어, 에스이 나무 넘어가. 에스이 나무 넘어가. 디펜, 이거 디펜, 디펜, 디펜.
여기 더 갈 데 없어?
디펜, 디펜. 나 heal up 한번, heal up 한번 봐.
어.
이거 오케이. 우리 딜러 박을 준비해봐. 앞라인 볼게. 시커 볼 거야. 시커. 키퍼, 키퍼.
렐름 사 초.
오케이. 앞, 앞라인 볼게. 이거 엔더블유 삼, 이, 일. 이거 피클레? 이거 피클레?
녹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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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줘. 다시 east back, east back. 디펜 준비, 디펜 준비. East back, east back, east back. 넘어가, choke 넘어가.
우리 조심해.
Choke 넘어가.
이번에 디펜.
어, choke 넘어가, choke 넘어가, choke 넘어가. 막아줄게, choke 넘어가. Choke 넘어가.
이거 막혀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디펜 해줘, 이거 디펜 해줘. 디펜 해줘, 디펜 해줘. 바로 heal up 해줘, 바로 heal up 해줘.
어, 폴론.
이거 바로 여긴 게이지 갈게. Choke 쪽 보가. West three, two, one. 여기 비클랩, 이거 피클랩, 이거 피클랩 녹여줘. 디펜 해줘, 디펜 해줘. 다시 넘어가, 다시 넘어가. Choke 넘어가, 우리 choke 넘어가. Choke 넘어가 봐, choke 넘어가. 디펜 준비해, 디펜 준비해. Choke 넘어가. 옵니다, 이제 옵니다, 이거. Choke 넘어가. 더 넘어가. 애니로 넘어가, 애니로 더 넘어가, 애니로 더 가.
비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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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킬.
디펜, demon, demon, demon. 디펜 해줄게, 디펜 해줄게, 디펜 해줄게. 오케이. 여기 안쪽에 거 볼 거야, 안쪽에 거 볼 거야.
슬라임 쪽에 비킬.
three, two, one. 이 앞에 앞라인 봐봐. 이거 앞라인 다 봐. 앞라인 다 물어봐. 디펜 해줘. 제발 녹여줘, 하나 녹여줘봐.
너무 먹는다.
엔더블유 가서 상계, 엔더블유 상계. 거기서 빼지 말고 상계. 오는 거 한 번 막아줘, 오는 거 한 번 막아줘. 오는 거 한 번 막아줘, 오는 거 한 번 막아줘. 나 heal up 한 번만, 나
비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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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킬.
그가 그가 다운.
heal up 한 번만. 그거 다운, 오케이.
그거 다 그거 다.
오케이, 애니로 쭉 가, 애니로 쭉 빼봐, 애니로 쭉 빼봐.
우리 heal up 해야 돼.
애니로 쭉 빼봐. 우리 딜러콜 몇 초?
나온 나온 나온.
나 heal up 한 번만, heal up 한 번만.
나나 쪽에 필, 폴론.
오케이. 이거 안쪽에 봐봐, 탱 봐봐. 탱, three, two, one, 여기? Demon 쓴대. Demon 박아, demon의 딜 박아. Demon의 딜 박아. 아우. 우리 애니로 더 빼봐, 애니로 더 빼봐.
퍼져야 돼.
Full kiting 해야 돼, full kiting. 디펜 해줄게, 디펜 해줄게. 디펜 해줄게, 디펜 해줄게, 제발.
아. 아.
애니로 쭉 빼봐, 애니로 쭉 빼봐. 쭉 빼봐. 우리 안쪽에 있는 거 볼게, 안쪽에 있는 거 볼게. Healer 쪽 라인 볼 거야.
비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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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킬.
오케이. 더 빼봐, 더 빼봐.
비킬 받으면서.
우리 healer 쪽 three, two. 아니야, 참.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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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더 빼봐. 애니로 더 빼요. 애니로 더 빼. 우리 애니로 더 빼봐요. 애니로 더 빼. 여기 넓은 데서 디펜 한 번 해줘, 디펜 한 번 해줘, 디펜 한 번 해줘.
폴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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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론.
시코 다이.
하나, 둘, 셋, 넷.
아, 예, 상계 상계.
아. 오케이, 상계 할게요, 상계. 도망가, 도망가. 블루다 와, 블루다 와, 블루다, 블루다 했어, 디마.
하고 있음.
이거 동군이가 먼저 물어줘.
음식.
노스 쪽. 오케이. 오케이, north walking, north walking.
하이달도 있고 여기 판곤.
오케이. 우리 뒤에 우린 잘라 먹자. 오케이, 애니 쪽, 애니 쪽, 애니 쪽 한번 물어줘.
우리 뒤에 페니스. S 쪽 파이.
애니 쪽, three, two, one. 이거
야, S 밤,
어,
앞라인, 앞라인 보자. 앞라인만 물어봐.
S 밤, S 밤.
앞라인. 그럼 바로 back, 바로 back 해야 돼. 바로 back, 바로 back.
우리 S 밤 올라간다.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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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내려서 올라간다. 페니스.
오, 우리 west로 쭉 빼, west로 쭉 빼, west로 쭉 빼.
우리 south에 있어.
막아줘, 막아줘. West로 쭉 빼. 이거 디펜 해줘, 디펜 해줘, 디펜, 디펜, 디펜.
동근이 쪽에 그거야.
어, 공항으로 막았어.
오케이, 오케이.
폴론.
우리 south 볼 거야. South, south 한번 막아. 사, south.
우리 north에서 내려와.
자,
가자.
형.
어, south 와요, south.
네, 왼쪽 조심.
South.
디펜했어.
아니야, 우리 west, 다시 west, west로 빼, west, west, west.
잡콜 no no 잡콜 노노. 잡콜 노노 잡콜 멈춰.
West로 와줘, west로 와줘. 디펜 해줘, 디펜 해줘, 디펜 해줘, 디펜 해줘. West 더 빼, 더 빼. West로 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더 빼, 더 빼, 더 빼. 얘네 둘 다 우리 본다. 더 빼, 더 빼, 우리 더 빼. 쟤네 가운데 끼게. 오케이, 디펜 해줘, 디펜 해줘, 디펜, 디펜, 디펜. 이 싸움 볼게.
아, 그가 터졌어.
three, two, one. 이거 비클레?
개구멍이면 자야겠구만.
이거 비클레?
West 다시 쭉 빼요. West, west 빼, west 빼. West 빼요.
파빙 다이.
오케이, west로. 좀만 더 빼, 좀만 더 빼. 상계하면서 얘네 한번 올 거야, 이제.
그 outnumber일 때 비비지 마세요.
한번 온다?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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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딜러들.
딜러쿨 몇 초? 이거 언덕에서 한번 볼게, 언덕에서.
아, 십, 십이, 십이
렐레 못 초.
언덕에서 한 개, 언덕에서 한 개, 디펜,
초.
들어온다.
디펜, 디펜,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디펜, 디펜.
클랩에 펄럼.
오케이. 이거 안쪽에 온 거, 안쪽에 온 거 볼 거야, 안쪽에 온 거.
비킬 비킬 비킬.
동굴 쓰리, 투, 원. 안쪽에 온 거, 안쪽에 온 거. 퍼지까지. 이거 피클랩. Nice, 제발.
아,
아유, 다시 west 쭉 빼봐, west로 쭉 빼봐. West로 쭉 빼봐. 이거 인원은 할만한데, 아, 조각 없는 게 너무 아쉬운데? 이거 뒷라인 한번 볼 거야, 뒷라인. 어쩔 수 없어. 뒷라인 봐야 돼. 디펜 준비해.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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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디펜 준비해. 아이고.
다이요. 힐러 다이.
어, 이거 안쪽에 온 거.